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빌립보서 1장 8절에도 보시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을 얼마나 마음 다해 사랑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거든요. 먼저 우리 1장 8절을 보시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쉽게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말이 정말로 거짓이 아니고 진실이 됨을 더욱더 한 번 더 강조하죠. 그 뒤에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서 2장 5절에도 바울이 다시금 권면을 하거든요. 어떤 권면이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왜냐하면 바울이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동역자들인 빌립보 교인들을 마음 다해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우리의 동역자들, 우리의 공동체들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동역자들을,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본문인 9절부터 11절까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의 편지들을 쓰기 시작합니다. 자, 어떠한 기도를 했는지 함께 살펴보면 첫 번째로 그들이 풍성한 사랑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반드시 사랑이 필요합니다. 주님 주신 사랑이 존재해야지만 그 사랑 가지고 서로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요? 그 사랑은 허다한 죄까지도 덮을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지식과 총명의 사람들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자, 9절을 보시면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겉으로 보여지는 껍데기 사랑이 아니라, 알맹이 없는 가짜 신앙이 아니라, 그리고 지식과 확고한 판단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열정만 있다라고 해서 그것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온전히 인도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모든 일이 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다못해 그 작은 창업을 하나 시작을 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없이는 아무리 열정이 많이 있다 한들 그것을 감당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특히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총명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 번째, 그들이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바울은 기도를 합니다. 10절 초반절에 보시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유익이 되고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분별할 수 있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이 있으면 반대로 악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선을 분별할 수 있을 때 덩달아 나머지 악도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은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유익이 되는 것인지 알 수 있을 때 나에게 어떤 것이 해가 되고 어떤 것이 나쁜 것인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를 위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네 번째, 그들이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위해 바울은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사람이 보기에도 진실한 사람들이 되어야만 해요. 왜요? 하나님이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진실되지 못하고 거짓되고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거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를 통해 복음을 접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신뢰하지 못할 거예요. 그들이 교회를 신뢰하지 못하게 될 것이에요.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그 무엇보다 정직하고 진실되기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켈빈 밀러 목사님은 이 진실에 관해서 짧게 이렇게 정의를 하거든요. 진실을 말할 용기가 부족한 사람은 거짓말을 한다. 그러니까 진실을 말할 용기가 없으면 사람은 거짓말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삶에서 정직으로 내 삶을 나타내 보여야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그들이 허물 없는 사람들이 되도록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순결한 사람들이 되기를 위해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에게나 사람에게나 그리스도의 날까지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고 범죄하지 아니하고 순결하기를 위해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그들이 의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되기를 위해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결국 그 의의 열매는 누가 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 의의 열매를 맺는 최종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위해서. 11절 후반절에 보시면 어떻게 기록됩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풍성한 열매로서 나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우리들은 마땅히 살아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기도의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결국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 지식, 총명이 풍성할 때에 우리들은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우리가 어떤 것이 유익이 되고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어떤 것이 해가 되고 어떤 것이 나쁜 것인지, 어떤 것이 선이고 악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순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결할 수 있을 때에 우리들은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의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을 우리들은 마땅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 9절에 보시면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그리고 11절 마지막에도 결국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끝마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출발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 종착지도 하나님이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이 바울의 기도를 마음을 잘 새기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우리에게 붙여주신, 우리에게 묶어주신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공동체들을 마음 다해 사랑하고 마음 다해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는, 그럼으로 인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